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께 설교 영상을 미리 녹화해서 올려드립니다. 혹여 스트리밍 때 설교가 잘 들리지 않았던 친구들 혹은 다른 상황에서 다른 시간에 예배를 드리려 하는 친구들은 이 영상을 보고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 큰 목소리로 따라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의 인도 따라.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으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 다들 성경책 가져와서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 찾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함께 읽어볼게요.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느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따라합니다. 아멘.
네, 좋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는 지난주와 지지난주에 배웠던 종려주일 또 부활주일의 내용이 아니라 원래 우리가 배우고 있었던 요셉 이야기에 대해서 다시 배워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요셉의 일생 중에서 가장 하이라이트인 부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친구들 모두 오늘 말씀 듣고서 요셉의 삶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또 그 인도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얼마나 형통한지, 또 그 인도에 따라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들 오늘 배운 내용들 잊지 않고 꼭꼭 기억해서 마음판에 새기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들어가기 전에 전도사님의 간단한 퀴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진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죠? 이건요, 전도사님이 좀 어린 때 사진입니다. 자, 전도사님이 지금 옷차림을 보고, 저 옷차림을 보고 전도사님이 어떤 상황에서 저 옷을 입었었는지 맞춰보도록 할게요. 과연 저 옷을 입은 전도사님은 저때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었고 몇 살쯤 되었을까요? 자, 답을 아는 친구들은 아마 대충 답을, 대충 답을 확실하게 알 거고, 모르겠는 친구들은 아마 아직 중학교, 고등학교를 못 다녀봐서 그런 걸 겁니다. <laughs> 저 사진은요, 전도사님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찍은 사진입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교복을 입고 학교에 있는 사진이에요. 뭐 저렇게 뭐 사회를 보고 있는 건 특별히 예배드리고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친구들이랑 놀면서 찍은 사진이었는데 사회를 보는 것 같이 나왔네요. <laughs> 네, 그리고 다음 사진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이 사진에서 전도사님은 맨 가운데 색깔이 다른 옷을 입고 장갑을 끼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딱 옷을 봤을 때, 또 주변 사람들을 봤을 때 전도사님은 저때 뭐 하는 사람이었을까요? 전도사님은 지금 뭐 하고 있었길래 저런 옷을 입고 있었을까요? 자, 답을 하는 친구들은 손을 들어주시고, 모르겠는 친구들은 조금 더 유추해보세요. 힌트를 알려드리자면 저 상황은 축구랑 관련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저 상황은요, 전도사님이 고등학교 때 축구선수로 뛸 때 다 함께 축구복을 입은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저 옷을 입은 전도사님은 축구하는 사람이라 그렇게 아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는 제 옷을 보고 전도사님이 누굴 따라했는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보이는 친구들도 있고 안 보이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아마 다들 잘 보일 겁니다. 과연 전도사님은 저 옷을 입었을 때 누굴 따라한 걸까요?
정답을 딱 알까요? 모를까요? 싶은데 전도사님은 저때 누굴 따라한 걸까요? 맞습니다. 가운데 저 노란색, 하얀색인가요? 네, 아크 원자로도 있고요. 꼭 갑옷처럼 생긴 저 옷을 입은 저는 아이언맨을 따라가고 있던 거였습니다. 예, 좀 달라요. 아이언맨이랑 다르긴 한데 옷은 아이언맨 옷을 따라한 거였어요. <laughs> 네, 여러분 이것처럼 전도사님이 입었던 옷을 통해서 전도사님이 그때 무엇을 입는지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것처럼요, 오늘 우리가 배울 요셉도 그 요셉이 입은 옷을 통해서 요셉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또 요셉이 어떤 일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복습한, 복습하는 겸 겸사겸사 해가지고 요셉의 옷을 통해 요셉이 처한 상황들이 어떻게 변해갔는지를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요셉이 형형색색의 너무 예쁜 채색 옷을 입고 있어요. 그리고 요셉이 말하죠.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귀한 옷이에요. 맞습니다. 요셉은요, 아주 어릴 때 이야기인데요. 아버지 야곱이 너무너무 사랑을 많이 해줘서 저기 귀한 채색 옷을 입었었습니다. 여러분, 채색 옷이 지금에 와서는 별 의미가 없이 느껴지시겠지만 저 옛날 요셉이 살 적 아주 아주 고대 이스라엘에서는요, 저 채색 옷이 가진 의미가 굉장히 컸어요. 사랑받는 아들이라는 뜻이고요, 그 집에 귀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태어났을 적에, 어렸을 적에는 그 집에서 가장 귀한 사람으로 추대를 받고 우대를 받았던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귀하게 자란 우리 요셉은 나중에 어떤 옷을 입게 될까요? 어? 요셉이 노예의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요셉이 하는 말을 다시 한번 봅시다. 형들이 저를 팔아 넘겼어요. 맞습니다. 여러분, 요셉은요, 그렇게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듬뿍 받았지만 끝내 형들의 질투로 인해서, 형들의 시기로 인해서 이집트 애굽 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심지어 그렇게 똑똑하고 능력 있는 요셉인데 노예로 팔려가게 돼버렸어요. 이렇게 노예의 처지에 들어간 요셉은 조금 더 처지가 나아졌을까요? 아니면 처지가 더 안 좋아졌을까요?
요셉의 처지는요, 조금 더 안 좋아져 버렸습니다. 요셉은요, 노예의 옷을 입을 때는 노예로 살았지만 그 집에서, 노예로 있던 그 집에서 모함에 빠져서 누명이 씌워져서 감옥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은요, 죄수의 옷을 입게 됐어요. 요셉이 하는 말 읽어볼까요? 많이 억울했지만 하나님을 믿고 기다렸어요. 요셉은요, 감옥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았습니다. 내 상황이 왜 이럴까, 내 인생이 왜 이럴까 하는 한탄도 많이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요셉은 하나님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으셨죠. 그래서 요셉은요, 항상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이루시는 때가 올 거야 하고 하나님의 때를 계속해서 기다리고 그 죄수로 있는 그 감옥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그곳을 형통하게 했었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 지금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내용인데 우리 요셉에게 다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이집트의 왕, 애굽의 왕 바로는 큰 고민에 빠졌어요. 고민에 빠진 이유는요, 단순합니다. 꿈을 꿨는데 대체 이 꿈이 무슨 내용인지, 대체 이 꿈이 어떤 내용인지, 어떤 미래에 대한 환상인지를 알 수가 없던 거예요. 원래는 꿈을 꾸면 그건 그냥 꿈에 불과한데 이 꿈은요, 너무너무 생생하고 너무너무 기분이 나쁘고 마치 이루어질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바로에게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로는요, 그 이집트 애굽 땅에 있는 모든 마술사와 또 박사들을 모아서 자기의 꿈을 해몽하라고 시켰습니다. 그런데 과연 마술사들과 박사들은 바로의 꿈을 해석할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애굽에 있던 사람들은 한 명도 바로의 꿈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바로의 근심은 점점 더해져만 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죄인으로 있는 요셉의 소문이 바로의 귀에 들어갑니다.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요셉이라는 사람이 꿈 해몽을 그렇게 잘한대요. 이 소식을 들은 바로는 곧장 감옥에 갇혀있는 요셉을 불러다가 자신의 앞으로 데려옵니다. 요셉이 저렇게 다가왔어요. 그리고 바로왕이 묻습니다. 이봐 요셉, 네가 그렇게 꿈 해몽을 잘한다며? 그 말이 사실이냐? 묻습니다. 그랬더니 요셉은 말하죠. 제가 해몽을 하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해석을 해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해주시면 충분히 왕의 꿈도 해몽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말을 들은 바로는 약간 미심쩍은 눈으로 요셉에게 자신의 꿈 이야기를 해줬어요.
내 꿈에서 말이야, 살찐 소 일곱 마리가 나왔는데 너무너무 보기 좋고 예쁜 살찐 소 일곱 마리였어. 그런데 그 일곱 마리를 저 멀리서 흉흉하고 삐쩍 마른 소들이 일곱 마리가 와서 잡아먹었지 뭐야. 저렇게 흉흉하고 기분 나쁜 소 일곱 마리가 살찐 소 일곱 마리 잡아먹고서는 나는 꿈에서 깨버렸지. 그래도 꿈에서 깼어도 아직 밤이니까 어쩔 수 없지 하고 다시 잠에 들었는데 이번에는 이런 꿈을 꿨어. 너무너무 보기 좋은 알이 꽉 찬 이삭 일곱 개가 있었단다. 그런데 그 알이 꽉 차고 보기 좋은 이삭 일곱 개를 저 멀리서 삐쩍 말리고 정말 보기 앙상한 이삭 일곱 개가 와서 잡아먹어, 잡아먹어버렸지 뭐야. 이 꿈을 깨고는 아침이어서 결국 잠에, 잠에 다시 들지 않고 일어났다며. 요셉, 이 꿈을 해석할 수 있겠는가? 바로가 물었습니다. 이 꿈은요, 그 당대 모든 학자들과 마술사들도 해석을 못했어요. 그런데 우리 요셉이 해석을 해냅니다. 왕이시여, 그 두 개의 꿈은 사실 하나의 꿈입니다. 살찐 소 일곱 마리는 또 살찐 이삭 일곱 개는 칠 년간의 대풍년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마 애굽에는 칠 년 동안 유례적으로 다시 없을 정도의 큰 풍년이 찾아올 거예요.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그 칠 년간의 대풍년 이후에는요, 아마 이 땅에 다시 없을 정말 너무너무 거대한 흉년이 찾아올 겁니다. 그 흉년에는요, 모든 사람들이 굶어 죽을 거고, 그 흉년에는 결국 이 나라가, 이 세상이 버티지 못해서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따라서 왕이시여, 앞으로 칠 년 동안 다가올 이 풍년에 대해서 왕께서 기억하셔야 합니다. 꿈을 두 번이나 보여주신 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일을 바로바로 이루시겠다는 뜻이니까요. 당장 다가올 칠 년 동안 곡식의 오분의 일을 저장해 두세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저장해 두고 앞으로 다가올 칠 년간의 흉년에 요긴하게 써먹으시면 당신의 나라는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백성은 절대로 굶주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바로, 바로왕은 박수를 쳤어요. 그래, 그 말이 맞구나. 그리고 이 꿈을 해몽한 너 요셉, 너 요셉, 방금 네가 말한 대로 칠 년간의 풍년 동안 네가 곡식을 담당하도록 너는 이제 내 바로 아랫사람이 이 나라의 총리다. 그렇게 요셉은 죄수에서 하룻밤 사이에 총리로 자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총리가 된 요셉은 이제 죄수의 옷을 벗어던지고 총리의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요셉이 하는 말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셨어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그냥 죄인으로서 저 감옥에 썩게 두려고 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저 큰 나라 애굽의 총리로 쓰시기 위하여 지금까지의 시간을 기다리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총리로서 그 일을 톡톡히 해냅니다. 요셉의 말대로 앞으로 칠 년간에는 큰 풍년이 왔어요. 너무너무 큰 풍년이었고 애굽의 모든 사람들은 더할 나위 없이 풍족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풍족한 때에 요셉은 자신의 정책을 그대로 지키죠. 곡식의 오분의 일을 저장해서 다가올 칠 년간의 흉년을 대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요, 칠 년이 지나고 나서 요셉이 나이가 들었습니다. 저는 애굽의 총리로 오랜 시간 있었고 나이가 들었어요. 요셉이 말하죠. 그 칠 년이 지나고 이 년 또 칠 년이 지나자마자 요셉이 예언한 대로, 요셉의 꿈을 해몽해준 대로 이 나라 이 땅에는 큰 흉년이 들었어요. 이제껏 이런 흉년은 본 적도 없었고요. 비 한 방울 내리지 않고 가난과 가뭄에 허덕이는 그런 시절을 보내게 됐죠. 그런데 요셉이 비축해둔 그 곡식들 덕분에 다른 모든 세상의 모든 나라는 망하더라도 이 애굽만큼은 먹을 것이 풍족했습니다. 먹을 것이 넘쳐났습니다. 그렇게 총리 요셉의 정책이 성공하고 있을 때쯤 저 변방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요셉이 원래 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일어난 일이었어요. 이 거대한 흉년은요, 비단 애굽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 퍼진 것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칠 년 동안 정말 큰 가난과 고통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당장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었고요. 당장 살 궁리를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당장 오늘 하루 먹을 것이 없다 보니까 답을 찾지 못하고 있었죠. 그때 애굽에 먹을 것이 넘쳐난다는 소리를 들은 이스라엘 민족은 족장 야곱의 아들들이 저 먼 애굽으로 먼저 나서게 됩니다. 애굽으로 야곱의 아들들, 즉 요셉의 형제들이 가서 곡식을 빌리러, 빌리러 또 곡식을 사러 가게 된 것이죠. 그렇게 요셉 앞에 요셉을 팔았던 형제들이 오게 됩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고 요셉에게 총리님, 한 번이라도 좋으니 곡식을 팔아주세요. 파, 만약 돈이 부족하다면 제발 한 번만 빌려주세요. 빌려주시면 저희가 정말 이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제발 부탁이니까 한 번만 저희 굶어 죽지 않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묻습니다. 근데요, 요셉은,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지만 요셉은 그 형제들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알아봤어요. 그리고 요셉이 자리에서 일어나 통곡하며 형제들을 반깁니다. 형님들, 저 못 알아보시겠어요? 저 요셉이에요. 이 말을 하면서 통곡을 하는 요셉을 보고 형제들은 깜짝 놀랍니다. 이집트에 팔았던 요셉이 아직까지 살아있을 줄도 몰랐고 그 살아있는 요셉이 지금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사실에 도저히 납득이 안 가고 놀랄 뿐이었죠. 그래서 형제, 그렇지만 형들은 요셉에게 한 잘못이 있기 때문에 쭈뼛쭈뼛거렸습니다. 아, 우린 죽은 게 분명, 분명해. 우리 이제 죽은 목숨이야. 이스라엘 민족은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요셉이 형제들에게 말합니다. 형들, 그러지 마세요. 형들, 저를, 제가 비록 형들이 팔아서 애굽으로 넘어갔지만 그 일은요, 결코 형들이 하신 게 아닙니다. 형들이 한 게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우리 생명을 지켜내시려고 저를 애굽으로 넘기시고 그 지난 시간을 보내신 거랍니다. 여러분, 형들, 그러니까 울지 마세요. 우리 함께 기뻐합시다. 그리고 이스라엘 온 민족을 애굽으로 들여보냅니다. 요셉은 그토록 보고 싶던 가족의 얼굴을 보게 되었고 이스라엘 민족은 칠 년간 다가올 큰 흉년 앞에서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요, 정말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어떤 길은 완전 평안하고요, 어떤 길은 정말 험난해서 걷기조차 어렵고, 또 어떤 길은 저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싶을 정도로 어려운 길도 있습니다. 걸을 수조차 없는 길도 있어요. 그런데 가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길을 보내십니다. 큰 길, 좋은 길도 냅두고 굳이 굳이 가장 어려운 길로 보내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고 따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내가 너무 힘들고 마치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고 죄인으로 들어가면서 그 고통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잊지 않았더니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에 순차적으로 따를 수 있던 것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굳게 믿고 그 계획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앞으로의 삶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고 그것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서 마치 요셉과 같이 이 나라, 이 민족, 또 작게는 우리 가정을 위하여 큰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요셉처럼 꼭 총리가 되어야만 큰 쓰임 받는 사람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른 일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어떤 일을 할지 알 수가 없긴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해야 하는 것은 큰 일을 하는 사람이든 작은 일을 하는 사람이든 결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서 그 계획을 열심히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오늘 드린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렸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역사하여 주세요. 모든 순간 함께 하시는 주님을 굳게 믿고 따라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잡아주세요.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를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